여길 받아야 되나?
여기 보면 돼. 오, 소정이 화면표 되게 잘 봤는데? 오케이. 소정이 제 옛날 다니던 학원에 비해서, 해석이 잘 되지 않니?
아, 너무 잘 돼요. 예전 학원 다닐 때는 구분조차 못했는데 이제 모든 걸 다 알게 된 느낌이어갖고 해석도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응, 응, 응. 제일 잘 이해되는 게 어떤 거야?
제일 잘 이해되는 거는 삼형식이 제일 이해가 잘 돼요.
1, 2, 3형식.
네.
아주 기본적인 건데 그것도 좀 헷갈렸었어?
네.
아, 그리고 단어 실력은?
단어 실력은 10배 이상, 100배 이상 늘어난 것 같습니다.
음, 그랬어? 근데 옛날 학원에서도 단어 암기나 이런 건 했잖아.
단어 암기를 할 때 단기 기억력으로 <laughs> 해가지고 반복을 안 하니까 다른 걸 기억을 못 했는데 여기서는 계속 반복해서 나오니까 더 단어를 잘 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응, 기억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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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근데 또 나온 게 또 나오면 막 되게 짜증나지 않아?
아, 가끔 그럴 때가 있지만 제 미래를 위해서 그 정도는 <laughs> 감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응. 어. <laughs> 맨 처음에 학원 적응할 때 제일 힘들었던 거는?
아, 너무 답도 안 알려주고 계속 찾으라고만 하니까 너무 약간 너무 네, 답답해가지고.
어, 답답했어. 어. 근데 결국은 스스로의 힘으로 해결을 할 수 있었지.
네.
근데 알고 보면은 배웠던 거야, 안 배웠던 거야?
다 배웠던 거예요.
근데 이제 단어가 바뀌고 문장이 바뀌니까 또 까먹고 또 응용이 안 됐는데 또 이제 혼자 힘으로 해결하고 이렇게 된 거지.
네. 네.
그게 자꾸 쌓이다 보니까 요즘은 어때? 좀 틀린 거 해결하는 속도가?
요즘은 틀린 거 해결하는 속도가 전보다 훨씬 비교도 안 되게 너무 빨라진 것 같아요.
음, 빨라졌지? 오케이. 아직 소정이 열심히 공부 잘하고 있어서 이대로만 공부하면은 중학교 때 시험 100점은 실수만 안 하면 잘 나오게 될 것 같아. 알았어.